좋은 아침이구만. 어? 정장 복장의 신사? 누구지? 잠깐만, 일어나자마자 새로운 캐릭이 나왔어. 뽑아야 돼. 모든 지구를 지켜야 하는 운명을 타고난 나 기노스. 목도 잠겼지만 신캐부터 뽑아버리겠어. 아, 신캐는 아니구나. 어? 크리링 대머리 봐. 오? 타추? 잠깐만, 옷은 다 반팔인데 왜 목도리를 했지? 와, 바로 나왔어. 쿠라? 오, 얘 책 들고 있다.
네, 엄청 좋아요.
책 들고 있는 애 엄청 좋대. 히어로가 사라졌어. 왜 상자로 바뀌었지? 상자를 태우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이렇게 널려있는 상자 하나 갖다 놓은 거 아니야? 옷은 뽑기가 얼마나 힘든데. 일단 한번 뽑아보겠어. 오, 뭐야 이거? Merry Christmas Gift 3래. 잠깐만, 5성이 이상한데? <gasps> 데미지 999 뭐지?
선물 상자 내년에 새로운 애로 바뀌어요.
오, 그래서 포장되어 있는 거구나. 오? 나미 아니야? 잠깐만, 나미가 5성이 있어? 에파에 없던 기잉 메리오를 몰 수 있는 나미가 드디어 나왔구만. 와, 바로 나왔어. 대박. 와노쿠니 복장인가? 왜 이렇게 부풀었지? 어? 이노야자? 오, 나미도 내 어깨에 탔어. <laughs> 이거 그거 봉 맞아?
말투부터 이상하잖아.
말투부터 짭이라고!
길이 무빙 수상한데요.
별의별 추측이 다 나오고 있잖아. 으아, 오, 뭐야 이거? 오, 누구지? 와, 나왔다! 잠깐만, 아이언맨이 아닌데? 와, 잠깐만, 나미도 써야 되는데 왜 이렇게 캐릭이 많아? 9,999? 얘 왜 이렇게 비싸지? 이러면은 스토리 모드에서 얘 못 쓸 것 같은데? 그러면은 5성 나미를 넣어놓고 나머지 한 자리는, 오, 새로운 애다. 인상이 험상궂은 거 보니까 엄청 셀 것 같아. 지금 5성 좋나요?
기호 좋아요.
물어보기도 전에 답을 해버려. 오지터를 얻었는데 베지터랑 고쿠도 있어야 된다고? 잠깐만, 설마 이거를 개봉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신축년 로블록스의 선물은? 오야, 이거야. 메가레어? 오지터 맞아? 일단 디오부터 뽑자. 와, 나왔다! 지오? 얘는 무슨 글자 같은 게 뜨네.
고고고고고.
잠깐만, 진짜 배치가 안 되는 건가? 이거 뭐야, 그냥 전부 다 빨간색인데 얘는? 이게 스사노 최종 형태가 되면은 블랙 프레임이 여기 생기는구나. 오, 잠깐만, 돈 많이 찼다. 크락! 뭐야, 퓨전 유닛이 필요하다고? 2,500원인 거 보면은 오지터가 얘네보다 더 좋다는 건가 그러면은? 오, 보스 떴다. 자, 바로 3아마테라스. 오, 아마테라스 걸렸어. 2아마에 3아마. 오, 녹는다 녹는다 녹는다. 와, 계속 걸려있다.
베지터야, 제발. 가치고 아냐? 오! 타라 맞아? 우와, 나왔다! 5성도 있었구나, 이 녀석. 에파에서 쓸만했던 녀석이 결국에 여기까지 나오다니. 히어로 돔의 마지막 보스는? 뭐야 이거는? 에일리언처럼 기생하는 거 아니야? 이거 뭐지 얘는? 잠깐만, 아이언맨 맞아? 눈병 걸린 것 같은데? 어? 뭐야, 총 쏘잖아. 생긴 거는 피스톨처럼 생겼는데? 리펄서야 이게? 빠르다 빠르다. 안돼, 더 빠져나가는 걸 막아야 한다. 오! 오, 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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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브? 잠깐만, 에파랑 똑같은데 얘는? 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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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브. 안돼, 야, 다브로 못 잡잖아. 얘도 배치해야 되겠어. 어? 뭐라고? 야, 또 빠져나가잖아. 다시 배치해. 얘는 크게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은데? 3강. 뭐야, 얘 자꾸 총만 쏴. 안되겠다. 나미도 전방에 하나 깔아야 되겠어. 어? 오, 야, 똑같다 그거. 뽁하는 게 되게 인상적이네 이거. 지오 한 번 더. 오! 이거 나이프 던지는 애 4성으로 있지 않았나? 잠깐만, 토니 스타크 4강. 오, 야, 기 모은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카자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는? 와, 5초에 500이면은 벌써 올마이트급이네. 토니 스타크 맞네. 700에 5초. 아, 신캐보다 약간 약한. 오, 이거 범위 봐. 광역 대박인데? 다부도 3강에. 오, 뭐 생겼다. 와루도? 자, 와루도. 오! 멈췄어. 오, 야, 멋있다 이거. 오, 야, 시간 멈춰버려. 남이 맞네. Thunderstorm? 오! 뭐야, UFO. 아, 구름이구나 이게. 와, 이렇게 돌면서 전체 광역이야 설마? 근데 좋은 건진 잘 모르겠는데? 안되겠다. 디오도 조만간 만렙 가야 되겠어. 로드롤러? 이거 에파에서 굴리는 그거 아니야? 안되겠다. 얘도 일단 앞에다가 좀 배치를 하고. 아, 타임 스탑이다. 오, 야, 오라오라에 기 생겼어. 어? 잠깐만, 나미한테도 왜 700원이? 아, 나미도 돈 올려주는 거야? 액수가 좀 적기는 한데 데미지도 있구나 얘는. 잠깐만, 나미 철수. 시간! 오케이, 멈췄어. 오야, 똑같이 멈춰. 스킬이 아까 걔 거랑 비슷한데 색깔이 달라. 거기다가 로드롤러 카랏! 로드롤러! 오, 뛰어 올랐어. <laughs> 오, 이거 봐. 은근히 에파랑 좀 비슷한 점이 많은데? 전방에도 깔아놓고 스킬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야. 로드롤러 많을 때 지금이야. 표창도 하나 쓰고 롤러 떨어진 다음에 눌러버리기. 타임 스탑. 전체 다 멈춰. 오, 다 멈춘다. 대박이구만. 보스 나왔어.
정지가.
아, 롤러도 이게 시간 멈추는 게 있구나. 출혈까지 같이 들어가면서 난리 났구만. 와, 출혈도 생각보다 되게 세. 보스도 시간 멈춰버리기. 와, 벌써 끝났어. 아, 이게 날개가 여기서 주는 거구나. 오, 고랩들만 타고 다니는 날개. 오, 이거 되게 자연스러운데 이거?
오지터 써보자고. 뭐야, 베지터가 그것도 5성으로 떴잖아. 베지터! 와, 뭐야, 세 번 만에 나왔어. 대박. 얘는 처음부터 초사이언 2인데? 가치고까지 딱 끼면은 와, 됐다. 다음은 이너월드? 잠깐만, 여기도 왜 괴물들이 이렇게 많아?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데? 이거 뭐야, 젤다에 나오는 그 큰 큐브 아니야? 사막 같은데 뭔가 느낌이 좀 약간 몽환적이다. 여기를 방어하면 되는 거야? 자, 베지터를 요쪽에다가 배치를 해놓고 5성? 오! 아, 이거 그거구나. 언덕에 손오공 배치. 잠깐만, 얘는 2고 얘는 3인데 왠지 베지터가 더 센 것 같아. 자, 가치고 이쪽에다가 이치고. 오! 물공격인가? 타닥. 잠깐만, 이거 처음 보는 타입이야. 진짜 공중에 뜬 애들 있는데? 이거 뭐야, 완전히 군대가 오고 있잖아. 좋았어, 오지터 다 됐다. 최강일 것 같으니까 여기 앞에다가 배치하면 좋겠지? 와, 야, 엄청 넓다. 여기다 배치해보자. 오! 와, 퓨전 장면까지 만들었네? 오, 에너지바 저기까지 있어. 잠깐만, 야, 뭐 여기 어디 갔어? 야, 이거 어디 갔어? 아, 합체도 저로 날아갔구나. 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야, 잠깐만, 낚였잖아. 이게 별 개수랑 강화에 따라서 퓨전 결과가 달라지는 건가? 자, 베지터 파이널 플래시. 오! 오! 구현율 대박인데? 얘는 광역이 아닌가? 이치고 맥스? 이치고 광역 아닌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까 칼이 바뀌었다. 쌍칼에서 한 개로 바뀌었네? 여기다가 합체! 퓨전! 오, 구현율 좋아. 근데 두 개 합체시켜 놓은 거 치고는 그렇게 안 센 것 같은데? 강화를 해봐야 되나? 오지터 1강. 설마 둘 합쳤는데 저번 신캐보다 안 좋은 건 아니겠지? 와, 야, 범위 대박인데? 2강. 와, 아직도 안 끝났어. 강화 비용이 너무 비싸서 함부로 배치 못하겠는데? 이치고야, 너 하는 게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안 되겠다. 맥스? 헉, 야, 이거 잠깐만, 광역 봐. 초사이언 됐다. 초사이언 오지터? 광역 범위 봐, 이거 대박인데? 퓨전 하나 더. 보스가 체력 9700인데? 와, 녹았다. 다음은 뭐야, 앞머리가 왜 이렇게 길지? 여자의 입술이 너무 두툼한 것 같은데? 오, 얘 누구야? 입에 뭐 물고 있는 건가? 얘 4성인데 데미지가 100이야. 와, 떴다. 기리토 포스 봐. 칼 엄청 좋아 보이는데? 이거 뭐야? 저번에 놓쳤던 게 결국엔 5성으로 떴잖아. 와, 나왔다. 오! 가만히 있을 때부터 통통 뛰는 거는 얘밖에 없는 것 같다.
에파 폼이랑도 좀 비슷한데? 와, 이거 5성이 대체 몇 개야? 지구 지키고 이제 반격까지 충분히 할 수 있겠는데? 팔이 왜 이렇게 길지? <laughs> 완전 풍선인데? 때마침 딱 한 자리가 더 열렸네. 키리토까지 투입을 한 다음에 이너월드의 끝판은 True Power? 와, 이거 근데 루피 왜 이렇게 비싸지? 오, 근데 처음부터 범위 엄청 넓어. 키리토가 광역이 맞나? 오, 야, 처음부터 광역이야. 오! 아, 베어버리기. 공속이 5.5초. 됐다, 됐다. 루피가 드디어 나오는구만. 요렇게 설치하면 되겠지? 오, 간다, 간다. 오, 야, 그냥 박치기 해버리는데? 박치기! 좋았어요. 키리토 일단 3강. 오, 야, dual wield. 범위가 되게 넓어진 것 같아. 자, 키리토 max. 아, 얘는 똑같다. 자, 루피 오르간 max, 루피 max야. 공격력 700. 오, 간다! 오, <laughs> 이거 뭐야? 와, 이거 오르간 똑같은데? 와, 에파에서도 반영 못한 거를 이렇게 반영을 해버리다니. 요렇게만 배치해도 다 커버 되겠지? 가자! 좋았어. 오, 하나 남았어. 좋아. 키리토 너무 약해. 팔아. 이제 만렙인가? 마지막 웨이브인데 저거 모을 수 있으려나? 와, 엄청 몰려온다. 오야, 근데 오지터랑 둘이서 다 막고 있어. 와, 여기 모서리에서 다 녹는데? 4,500원 됐어. 와, 됐다. 초사이언 가자. 잠깐만, 루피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니야? 헉? 곧 썼다. 오, 날개 달렸어. 와, 체력 12,600? 괜찮겠지? 야, 뭐야, 벌써 하나 뭐 박치기 했는데? 어떻게 된 거야? 야, 아무것도 안 하는데 저 박치기 왜 들어가? 후방에 배치해놓으면 못 깨는 그런 건 아니겠지? 체력이 너무 높은데 이거? 괜찮으려나? 오르간이랑 더스트. 어, 깎긴 깎여. 오, 야, 심상치 않은데 체력이 너무 높아. 어, 잠깐만. 아, 그거 못한 거 이거 수면인가? 야, 뭐야, 디버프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와, 이게 오지터가 범위가 넓으니까 좋네. 끝. 됐다. 요번 보상은, 아, 똑같이 날개야 이거? 오, 더 멋있어졌어. 이제 누가 쳐들어와도 다 막아낼 수 있겠는데? 헉? 어, 잠깐만, 도리야 괜찮아? 도리가 같이 찔려버렸어. 잠깐만, 눈에 초점이 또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벽 제압이 있으면은 천장 제압도 되나? 걸렸다! 오케이. 오, 딱 거미처럼 내려온 다음에 뭐 들어 올려버려. 천장에다가 붙이는 거. 오, 잠깐만, 이거 원래 없었던 것 같은데? 한 명 더. 오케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붙이자. 내 겨울 식량이야.